어, 오늘은 어, 여러분이 좋아하는 꼭꼭 박사 시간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한번 짧게, 짧지만 좀 핵심이 있는 부동산 투자법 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부동산 투자, 어, 이제 요즘은요, 갭 메우기 투자를 활용하는 것도 좋다. 그래서 갭 메우기 투자를 활용하라, 이렇게 말씀드리겠는데요. 갭 메우기 투자는 어떤 거냐? 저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강남이나 뭐 광화문, 아니면 뭐 일단 여의도 이런 일대 잘 나가는 지역의 가격이 지금 현재 어, 미친 듯이 올랐고 굉장한 고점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그 인근 주변은 오르긴 했지만 여전히 최고점에 있는 지역과 편차가 좀 있기 때문에 요 지역을 갈 수 없는 사람들이 어, 약간 낙수 효과랄까요? 요 주변으로 갭투자 또는 실거주 수요가 이제 옮겨가게 돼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지역을 찾아서 가시면은요, 갭을 메워가기 위해서 가격을 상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역적인 갭 메우기 투자가 있습니다. 또 하나 방식은 우리가 지금 현재 가격이 어, 몽땅 폭등한 것들이 주로 아파트고 어떤 특정 지역의 주택이겠죠. 예를 들어서 아파트 많이 오르고요, 월세가 잘 나온다고 하는 단독 다가구 이런 것들이 가격이 많이 올랐다라면 같이 따라서 오르긴 했지만 다세대 주택이라든가 상가 그리고 오피스텔 이런 부분들은 어, 소폭 상승해서 멈춘 곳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아파트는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떤 분들이 살고 싶어도 살 수가 없고 또 일 인, 이 인 이런 분들이 살려고 했을 때는 고액의 돈이 들어갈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빌라라든가 이런 걸로 실거주 수요가 옮겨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빌라나 오피스텔, 상가들도 갭 메우기를 하기 위해서 가격 상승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이러한 지역적 물건적인 갭 투자를 통해서 넘사벽, 넘사벽 요즘 많이 쓰이는 용어죠. 넘을 수 없는 사 차원의 벽을 직접 뚫기보다는 다른 대안, 차선책을 좀 찾아보는 것도 더 좋겠다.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 하나인 다세대 주택, 갭 메우기 투자의 한 다세대 주택 또는 오피스텔, 상가를 투자를 하고 갈 텐데요. 요즘 또 이제 인기리 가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항상 투자할 때는 투자 시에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보면 인터넷 마구 뒤져가지고 하죠. 그런데 인터넷은 사실은요, 믿을 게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마구마구 써고 막 또 하기 때문에 정보를 좀 거르는 능력이 필요하겠다. 그 중에 한 몇 가지를 걸러 보았습니다.
어, 일단은 시세에 비해서 지나치게 싸다. 요건 좀 주의를 좀 해야 됩니다. 일단 호객행위로 해서 시세에 비해서 막 지나치게 싸다 해서 가서 보면은 내가 원하는 물건도 아닐 경우가 날림으로 지어졌다든가 새가 안 나든가 영원히 오를 수 없는 그런 지역으로 이렇게 좀 안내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너무 시세에 지나치게 싸다. 그래서 어떤 말을 많이 사용하냐면 저평가라는 말을 사용하거든요. 아니, 우리, 우리 시청자님들이나 투자자들이 저능합니까? 맨날 저평가, 저평가, 저평가. 우리나라는요, 아니, 어느 외국을 가더라도 저평가는 없습니다. 다만 이 싼 지역들이 개발 호재라든가 인구 증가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좀 올라가는 경우가 있지만 싼 거는 그냥 싸다, 비지떡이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 있겠다고 이건 있고요. 두 번째, 투자금은 적은데 투자금 항상 적게 만들죠. 상세 설명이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뭐 임대 내역이라든가 대출 내역, 특히 옵션 사항들 이런 부분들이 없, 없어가지고 그냥 싸게만 팔려고 하는데 나중에 사서 보니까 군더더기로 막 붙는 것들이 오히려 시세보다 더 많이 높은 경우가 있어요. 투자금을 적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매매가가 뭐 예를 들어서 매매가가 삼억인데 현실적으로 전세가는 이억 오천이란 말이에요. 또는 이억 사천밖에 안 가는데 전세를 이억 팔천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갭투자 이천입니다 라고 해가지고 계약을 하고 중도금을 넣었어요. 그런데 막상 어, 잔금할 때에서 보면은 전세 가격이 이억 오천밖에 안 돼서 오천만 원이 넘게 투자가 돼서 아주 곤욕스러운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서 어, 어, 분쟁이 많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금을 적은데 이게 상세 설명이 없는 경우에는 그냥 좀 더 꼬치꼬치 물어보거나 아예 물어보지도 않는 게 좋은 경우가 많다 이렇게 보실 것 같고요. 또 인터넷 또는 광고, 여러분이 많이 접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광고를 보면은 사진과 실물은 기가 막힙니다. 뭐 아주 그냥 최고급 빌라를 짓는 것처럼 보이는데 가서 보면 가장 허접한 경우가 많아요. 왜 이런 경우가 많이 보이냐면 그 건물 내에는 하나 정도는 잘 꾸며놓고 나머지는 허벅차게 꾸며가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많이 좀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항상 사진과 실물을 보기보다는 직접 임장을 하셔서 어떤 형태로 돼 있는지 보고 최종적인 의사결정을 통해서 계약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부분이고요. 이거 많죠, 요즘. 허위 매물, 허위 매물 많습니다. 무조건 호가 낮춰놓고 사람을 일단 불러드립니다. 그리고 가서 보면은, 딱 가서 보면은 몇 시간 전에 다 팔렸다. 이런 거 많이 있죠. 그러면서 슬쩍 다른 매물을 합니다. 근데 허위 매물은 되게 좋았다가 가서 싹 팔렸다면 어떻게 되죠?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가슴이 뜨거워지면 순식간에 다른 물건을 주더라도 선뜻 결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앞으로 이렇게 허위 매물을 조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항상 머리에다가 뭐 얼음주머니 갖고 다니시면서 딱 매물을 볼 때, 들어갈 때 머리 위에다가 어, 얼음을 좀 올려놓고 머리를 차갑게 하고 가슴을 좀 차갑게 하고 가셨으면 좋겠다. 그러면 좋은 훌륭한 물건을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죠. 어, 너무 싼 것은 꽂아놓은 보릿자루다. 이, 이건데요. 싼 거 사놓고 그 집, 어, 집 숫자만 늘려놓은 사람들 되게 많아요. 이제는 어, 사월 일일 지금 현재 들어가면은요, 이제 중과세 시대가 열립니다. 이주택자 십 퍼센트 추가 과세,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 추가 과세, 다주택자, 삼 주택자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 과세, 뭐 이러다 보면 중과세에 걸리다 보면요, 이제, 어, 이 양도세 부분들 굉장히 고려할 때가 됐기 때문에 이 꽂아놓은 보릿자루가 많으면은요, 결국은 주택임대사업 해가지고 어쩌저쩌고 장기로 끌고 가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 너무 싼 것은 좀 피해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피해가는 방법은요, 꼭 하나, 어떤 것이 너무 싸다 하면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그러면 주변의 아파트의 시세를 조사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빌라를 투자하실 때는요, 주변 아파트의 시세가 서울 같은 경우에는요, 이십사 평형 아파트 저 시세가 제가 봤을 때는 다 오억, 육억 정도 넘어가야만 다세대 주택이 갭 메우기 투자를 할 수 있어요. 그 이유는 너무 아파트가 이십사 평형이 삼억, 사억도 안 되는데 가서 사시면은요, 차라리 사람들이 나중에 빌라를 안 사고 아파트 조금만 대출 받아서 그냥 아파트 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십사 평 아파트가 칠, 팔억 넘어가면 더 좋겠죠? 더 안전하고. 그래서 이런 좋은 지역에 투자를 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싼 것 좋아하시다가 그 보릿자루를 많이 집에다가 쌓아두는 이러한 현상이 있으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조금 힘들더라도 여러분, 이 부동산 투자는요, 내 전 재산을 걸고 투자하는 거예요. 그냥 전화 몇 마디 하시고 뭐, 어, 둘러보고 그냥 알았어 해서 나 당신 믿을게 하죠. 이 세상은 믿을 사람은 오직 자기 자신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모두 믿지 마시고 여러분이 직접, 어, 항상 현지에 가셔서 전세 가격 이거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월세 가격 하시는 거 좋습니다. 이제는 전세 가격이 역, 역 전세난이 우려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어떨 때는 월세가 또 돌려주는 게 많아요. 그래서 월세 가격 꼭 알아보시고 임대 수요가 어떤 형상, 어떤 분들이 임대 수요가 있는지, 가급적이면 학생들보다는 직장인이 좀 많은 데가 더 좋겠죠. 그 다음에 학생들이 많은데, 그 다음에 상업 업무 시설이 많고 또 여기 또 보면은 학생들도 많은 데는 더 좋겠죠. 그래서 이 임대 수요들도 꼭 확인하는 습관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것은 오늘은 이렇게 다세대 주택과 오피스텔 중심으로 얘기했는데 또 다음 시간은 상가, 좋은 상가를 어, 갭 메우기 통화, 갭 메우기 통화를 통해서 할 수 있는 방법도 한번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